네.
아, 벌써 튼 거예요?
네, 지금 켰습니다.
어, 그래, 그래. 아이고, 어떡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다 지내셨지요? 어, 요새 날씨가 엄청 시원해졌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정말 행복한 한 주 보내셨나요? 아니라고요? <laughs> 저도 조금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뭐 일상생활을 다 못하다 보니까 좀 힘드셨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요새 그 가을하면 생각나는 게 그 코스모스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저 어렸을 적에 시골길에 어른들이 그냥 그 코스모스 길을 일부러 깔아놨던 것 같아요. 너무 예뻤던 기억이 나고요. 이맘때쯤 가을 운동회가 한창이었던 시기였는데 어, 지금은 그런 거 보기도 너무 어렵죠. 그죠? 옛날에 그 코스모스 보면 어, 핑크색이 많이 피면 뭐 천군이 이긴다 그러고 흰색이 많이 피면 백군이 이긴다 그래서 마을 잔치였거든요. 그냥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다 같이 가서 달리기 하고 하하호호 웃던 그런 추억들이 많이 생각이 납니다. 자, 요새 음, 태풍도 지나갔고 힘든 와중에서도 다들 올해는 뭐 이렇게 농사도 좀 안 되고 다들 시름이 젖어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아, 이제 힘든 시기가 좀 지나가고 조금 빨리 안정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이런 힘든 과정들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여기저기에서 힘든 것도 많이 이겨냈잖아요. 이번 일도 다들 차분하게 아주 조용하게 그리고 현명하게 대처를 잘 할 거라고 저는 믿어요. 자, 대한민국 국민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자, 오늘도 역시 어, 주간 운세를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번 주에도 역시 대박나는 띠가 있고 그 다음에 조금 안 좋은 띠가 있지만 그래도 저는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대박나는 띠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먼저 쥐띠입니다. 쥐띠도 이번 주에 대박나는 띠가 있지요. 먼저 구십육 년생 병자생 스물다섯 살이지요. 어, 자격증 공부하는 분들 이번 주에 공부가 굉장히 잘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집중력도 좋아져서 하시는 일마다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 또 지금 현재 솔로로 계시는 분들 이번 주에 기대 한번 해보세요. 이상형이 굉장히 마음에 쏙 드는 이상형이고 그런 이상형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샤프하고 깨끗하고 깔끔한 이성으로 보이니까 한번 대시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좋은 주로 보여집니다. 거기에 보너스도 좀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기대 한번 해보세요. 자, 다음은 육십 년생 경자생입니다. 육십일 세지요. 동업사가 예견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누가 투자 제의해달라는 그런 이야기도 들려올, 소식이 들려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하시던 일 있던 분들은 아마 퇴직사의 소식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좋은 쪽으로의 방향이고 다 좋은 소식으로 들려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좀 기대 한번 해보시고, 역시 육십 년생 이분들도 도화가 발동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늦은 나이에 혼자 지금 솔로로 계시는 분들 어, 이상형이 나올 수 있는 한 주니까요. 한번 주변에 잘 한번 따져보시고, 혹시 지금 임자가 있는 분들도 새로운 사람이 또 들어올 수 있고 가슴 설레이는 사랑이 올 수 있는데요. 그분은 역시 임자가 있는 사람으로 좀 보여지니까 조심하시는 게 좋겠죠. 자, 다음은 소띠입니다. 소띠도 대박띠가 있는데요. 먼저 구십칠 년생 정축생 스물네 살입니다. 역시 공부하시는 분 또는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 이번 주에 공부도 굉장히 잘 되시고 좋은 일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어, 그런 대박이 나지 않는다면 먹는 복이라도 있을 겁니다. 식복. 그래서 여기저기에서 밥 사준다는 얘기, 그런 소식도 들려올 수 있으니까요. 거기에 꼭 나가보세요. 특별한 보너스까지도 주변에서 어른들한테 보너스도 받을 수 있는 주니까요. 한번 기대 한번 해보시고 활기차게 생활하세요. 자, 다음은 팔십오 년생 을축생 서른여섯 살입니다. 어, 혹시 지금 현재 솔로로 계신 분들 계시나요? 이번 주에 꿈에 그리던 이상형을 만날 수 있는 주고요. 아주 좋은 주로 보여지고, 그 다음에 직장인들은 아마 새로운 곳에서 스카우트 제의도 들어올 수 있는 주입니다. 기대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은데 역시 경쟁자가 좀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지금 을축생분들이 힘이 더 강한 걸로 보여지니까요. 경쟁자들을 무난하게 물리칠 것으로 보여져요. 기대 한번 해보세요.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호랑이띠입니다. 호랑이띠 분 중에서는 대박띠가 팔십육 년생 병인생 서른다섯 살입니다. 혹시 문서 잡을 일 있으십니까? 누가 집을 사라는 제의를 받을 수 있고요. 아마 뭐 어머니 쪽, 이모님 쪽에서 조금 어른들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주로 보여지는데요. 아마 좋은 소식이 들려오면 거기에 가서 구경하시고 계약서에 사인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역시 돈도, 돈이 좀 부족하면 어른들한테 조금 도움을 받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줍니다. 한번 연락해 보세요. 자, 다음은 칠십사 년생 갑인생입니다. 마흔일곱 살이지요. 어, 동업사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 직업 쪽에서는 승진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니까요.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본인들은 굉장히 곱고 바르고 인자해서 굉장히 그 아이디어도 좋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아마 힘이 강한 걸로 보여지니까 지금 뭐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오거나 동업 제의가 들어왔을 때 본인이 흔쾌히 허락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물론 본인의 힘이 더 강하고 상대, 동업자는 힘이 좀 약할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하셔도 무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토끼띠입니다. 이번 주에도 역시 토끼띠는 조금 조심해야 될 띠가 있는데요. 먼저 구십구 년생 기묘생 스물두 살입니다. 관재 구설이 있을 수 있는 주로 보여지고요. 역시 지금 하던 거 공부하던 사람들은 혹시 내가 전공을 잘못 선택했나? 라고 해서 때려쳐버릴까? 이런 고민도 할 수 있는 주로 보여지니까요. 그래도 신중하게 한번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주상 직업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자기가 전공을 잘못 선택해서 방황하는 사람들이 좀 주변에 많은 걸로 보여지는데요. 전문가하고 한번 상담 한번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또 음, 도화도 발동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도화살이 수옥살로 들어오면요. 대체적으로 이성 때문에 관재 구설이 있을 수 있고, 또 뭐 컴퓨터 중독 때문에 집에 콕 틀어박혀서 나오지 않는 사람들도 간혹 있거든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지요. 자, 다음은 오십일 년생 신묘생입니다. 어, 칠십 세지요. 음, 어, 신묘생 오십일 년, 오십일 년생 분들도 약간 이번 주에 돈이 조금 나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죠. 그게 누가 돈을 빌려달라고 할 수도 있고 또 몸이 아파서 수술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번 주에 조금 조심할 것으로, 조심해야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 수술하는 비용이 그 나가서 돈이 좀 나갈 수도 있겠고, 또 간 또는 심장 계열일 수 있습니다. 또는 폐활량의 호흡기 질환일 수도 있으니까요. 건강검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자, 다음은 용띠입니다. 자, 용띠분들 중에서도 역시 대박띠가 있어요. 먼저 공공년생 경진생 스물한 살입니다. 어, 공부하는 학생들 공부하는 곳에서 혹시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한 주로 보여지니까요. 한번 기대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친구들하고 같이 마음에 맞는 그런 친구들하고 여행사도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역시 특별 보너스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니까 기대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칠십육 년생 병진생 사십오 세입니다. 어, 문서가 발동했습니다. 역시 좋은 곳에서 문서를 받으라는, 잡으라는 소식이 올 것 같고요. 그쪽 방향이 남쪽이나 아마도 동쪽에 해당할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한번 전문가하고 꼭 상담 후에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지금 하시는 일 하시는 분들은, 자영업자분들은 아마 하던 일 그만두고 또 새로운 일 한번 해볼까라고 고민할 수 있는 주입니다. 그냥 무던한 거 하던 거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지금 뭐 이렇게 기존에 적금 들어놨던 거 타실 계획이 있으십니까? 이번 주에 목돈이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그 돈으로 그냥 부동산 쪽에, 땅 쪽에 묻어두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다음은 유, 어, 뱀띠입니다. 자, 뱀띠분 중에서도 역시 대박띠가 있습니다. 먼저 칠십칠 년생 정사생 마흔네 살이지요. 아, 이분들도 역시 문서 잡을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그 문서는 혼자 잡을 것 같지가 않고요. 누구랑 같이 잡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주 좋아요. 또 혹시 음, 다른 곳에서 스카우트 제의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마 주변에 나보다 윗사람, 아, 후배일 수도 있겠네요. 좋은 소식이 올려오거든 한번 만나서 상담을 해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은 쪽으로 이동이 보여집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육십오 년생 을사생 오십육 세입니다. 어, 동업사가 예견되어 있습니다. 또는 지금 현재 동업하고 계시는 분들 아마 동업자 간에 사이도 원만해서 수익 배분이 좀 있을 것으로 보여져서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음, 조금의 약간의 스트레스는 있을 수 있어도 어, 다른 곳에서 직장인들은 스카우트 제의도 받을 수 있는 주로 보여지는데요. 가시면 음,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있던 곳에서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가시면 그냥 수익은 좀 비슷비슷한데 그 스트레스는 더 많아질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그냥 있던 곳에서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말띠입니다. 말띠 분 중에서도 역시 대박띠가 있지요. 먼저 구십 년생 경오생 서른한 살입니다. 어, 혹시 지금 직장인들은 음, 부서 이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좋은 쪽으로 이동이니까요. 기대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취업준비생이라면 아마 새로운 곳에서 직장에서 오라는 연락이 올 수 있습니다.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거기다가 도화도 발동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좋은 쪽에서의 아마 이성도 나한테 잘 맞는, 몸과 마음이 잘 맞는 그런 이성을 만날 수 있는 주니까요. 한번 궁합 한번 보시고 한번 만남을 이어가 보세요. 자, 다음은 육십육 년생 병오생입니다. 오십오 세지요. 문서가 발동했습니다. 문서 잡을 때, 음, 이런 경우에 또 누구랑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약간 뭐 엔터 쪽 관련 쪽에 계약서 또는 어, 빌딩 쪽 또는 보석 관련 쪽에 일일 수도 있거든요. 어, 하실 때 꼼꼼하게 따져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쪽 방향의 문서는, 어, 역시 음, 돈이 좀 많이 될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조금 따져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양띠입니다. 양띠분 중에서는 대박띠는요. 먼저 공삼 년생 개미생입니다. 열여덟 살이지요. 자, 공부가 혹시 지금 엄청 잘 되시나요? 물론 요새 시기가 조금 안 좋아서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지금 이 어수선한 시기에도 공부는 잘 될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공부하는데 여념이 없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음, 혹시 지금 혼자 솔로로 계시는 분들 이성이 생길 수 있는 주입니다. 그래서 한번 만나보시고 예쁘게 썸 한번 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자, 육십칠 년생 정미생 오십사 세지요. 자, 문서를 잡을 계획이 있으십니까? 그 문서는 천을귀인 문서로 아주 좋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역시 이 문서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누구랑 같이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약간의 도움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항상 그렇죠. 마음에 드는 문서는 돈이 부족하고 그 다음에 돈이 충분하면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누구랑 같이 하셔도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원숭이띠입니다. 역시 원숭이띠도 대박띠가 구십이 년생 임신생 스물아홉 살이지요. 지금 혹시 자격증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는 주로 보여지고요. 만약에 지금 새로운 일 계획하고 계신 분 계십니까? 그분들도 역시 문서 잡을 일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지금 당장은